네, 팔자입니다. 네, 시큐레터죠. 네, 팔월 십사일, 십육일 청약이죠. 네, 오늘까지 청약이고요. 어, 이 일차 열두 시 청약 경쟁률입니다. 대신증권이고 백육십억 원, 수수료 이천 원 있고 밴드 상단 초과해서 네, 만 이천 원이고요. 네, 청약 건수는 네, 십일만 건 들어왔고요. 현재 균등은 일 점 오입니다. 네, 한 주에서 두 주, 오십 퍼센트 확률로 두 주 받을 테고, 일반 경쟁률은 칠백오십구, 비례가 천오백. 어, 일 일차 때 증거비 이백삼십억 들어왔는데 지금 일 점 오조 정도 들어왔죠. 비례 한 주는 네, 구백십이만 원이고 구천육백만 원, 만 육천 주 청약했을 때, 어, 열두 주 정도 배정이 예상이 되고요. 현재 기준으로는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최종 청약 십구만 건, 네, 경쟁률 이천 정도 예상이 되고요. 어, 일 일차 예상했던데 뭐 그대로 갈 듯 하죠. 일단 조금 더 정확한 거는 십오 시 정도 돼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최종으로 균등은 네, 추첨이고 영 점 팔팔 주. 어, 비례 한주는 한 이천사백만 원, 구천육백만 원 청약했을 때 네 주 정도 배정이 되겠죠. 균등까지 배정이 된다 그러면 다섯 주인데 일억 청약해서 네, 오만 원, 사만 팔천 원 정도를 더 받는 거죠. 구천육백만 원 청약해가지고 마이너스 통장을 쓰면은 한 삼만 원 정도 네, 이자가 발생하겠죠. 음, 더블 이상을 간다 그러면은 이자 회수하고 한 이만 원 정도 수익이겠지만, 네, 그거는 저라면은 네, 그렇게 <laughs> 하지 않을 거고요. 네. 일단 뭐 균등은 다 할 거고요. 비례는 그냥 영 점 칠 정도 맞춰서 한 주 정도 더 받을까, 한 계좌만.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비례를 안 한다고 봐야겠죠. 그냥 뭐 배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차원에서 생각을 한다는 뜻이고, 어, 상장일은 팔월 이십사일이고 환불기간은 이틀이고요. 유통비율은 이십오 점 일팔 퍼센트였고 시가총액은 공모가 기준으로 구백오십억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